온 땅에 주인 되신 주님이 내 이름 아시며 상한 맘 돌보네. 어둠을 밝히시는 새벽별, 방황하는 내 맘 주의 길 비추시네. 나로 인함이 아닌 주가 행하신 일로, 나의 행함이 아닌 오직 주로 인하여 나는 오늘 피었다 지는 이름 없는 꽃과 같네. 바다에 있는 파도 안개와 같지만 주는 나를 붙드시고 부르짖음 들으시며 날 귀하다 하시네. 주님은 주님은 나의 죄를 보시고 사랑의 눈으로 날 일으키시네. 바다를 잠잠하게 하시듯 내 영혼의 폭풍 고요케 하시네. 나로 인함이 아닌 나로 인함이 아닌 주가 행하신 일로 나의 행함이 아닌 오직 주로 인하여 나는 오늘 피었다 지는 이름 없는 꽃과 같네. 바다에 있는 파도 안개와 같지만 주는 나를 부르짖음 들으시며 날 귀하다 하시네. 나는 오늘 피었다 지는 나는 오늘 피었다 지는 이름 없는 꽃과 같네. 바다에 있는 파도 안개와 같지만 주는 나를 붙드시고 부르짖음 들으시며 날 귀하다 하시네.
우리 한 목소리로 선포합시다. 나는 오늘
나는 오늘 피었다 지는 이름 없는 꽃과 같네. 바다에 있는 파도 안개와 같지만 주는 나를 붙드시고 부르짖음 들으시며
안개와 날 귀하다 하시네. 나는 오늘
나는 오늘 피었다 지는 이름 없는 꽃과 같네. 바다에 있는 파도
안개와 같지만
주는 나를 붙드시고 부르짖음 들으시며
날 귀하다 하시네. 나는 오늘
나는 오늘 피었다 지는 이름 없는 꽃과 같네. 바다에 있는 파도 안개와 같지만 주는 나를 붙드시고 부르짖음 들으시며 날 귀하다
안개와 선포합시다. 나 오직 주의 것,
나 오직 주의 것,
우리는 주님의 것입니다.
나 오직 주의 것.
선포합시다. 나 오직
나 오직
나 오직 여전히 주의 것. 나 오직 나는 주의 것. 나는 여전히 나 오직
나 오직
나 오직 주의 것. 나 오직
주의 것.
주의 것. 할렐루야. 여전히 우리는 주님의 것입니다. 여전히 우리는 주님의 것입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님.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마태복음 오 장 구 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오 쪽에 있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구 절 제가 받들어 읽겠습니다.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미요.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삶의 주관자가 되어 주시는 하나님, 우리의 생명과 소망이 되시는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작은 겨자씨가 커져 나무가 되고 작은 누룩이 커져 온 반죽을 부풀게 만든다고 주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작은 한 사람의 변화가 세상을 어떻게 바꾸는지 우리는 웨슬리를 통해 보았습니다. 웨슬리의 마음속에 주님의 마음을 불어넣으시고 주님이 가신 길을 따라가게 하신 주님, 우리의 마음속에도 뜨거운 주님의 마음을 주시어 참된 생명의 길을 걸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이 가시는 곳마다 하나님 나라가 회복되었듯이 우리가 가는 곳마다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웨슬리 회심 기념주일을 맞아 산상수훈의 첫 말씀인 팔복 중 일곱 번째 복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며, 이 말씀은 모든 그리스도인의 사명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왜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리스도인으로 부르셨는가, 특별히 왜 우리를 감리교인으로 부르셨는가에 대해 살펴보고자 합니다. 먼저 산상수훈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마태복음 오 장의 도입부에 보면 예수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셔서 제자들에게 입을 열어 가르치셨다고 나와 있습니다. 유대 전통에 따르면 랍비가 가르치기 위하여 앉았을 때는 뭔가 중요한 것을 말하는 표시입니다. 또한 이 절에서 입을 여셨다라는 헬라어 표현은 엄숙함을 나타냅니다. 즉, 주님께서는 아주 중요한 하늘나라의 원리를 제자들에게 가르치기 위하여 산 위에 오르셔서 마음을 열고 가르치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우리는 보통 산상수훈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산상수훈 서두는 각 구절 중심에 복이 있나니로 배치한 팔복의 말씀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기독교 현실주의에서는 팔복의 말씀을 필두로 하는 산상수훈을 그리스도인들이 지켜야 하고 행해야 할 의무로 해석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산상수훈은 인간이 이 땅에서 도달할 수 없는 이상을 제시했기에 인간은 산상수훈에 제시한 의무를 감당할 수 없다고 결론을 내립니다. 반면에 웨슬리는 산상수훈의 말씀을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추구해야 할 마음과 삶의 성결에 대한 이야기라고 보았습니다. 또한 참된 거룩함과 행복으로의 달콤한 초대라고 말합니다. 각 팔복의 말씀 앞 문장과 뒷 문장을 연결하고 있는 단어 복이 있나니라는 헬라어 원문은 마카리오이입니다. 이 단어는 복된의 의미도 있지만 행복한의 의미도 있습니다. 그리고 존 웨슬리의 신약성서 주해에서 이 본문에서 나온 복이 있다를 행복하다라고 바꾸었습니다. 요즘 사람들은 감정이나 순간적인 상황 속에서 만족감을 느낄 때 행복해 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웨슬리에게 행복의 근본적인 의미는 같은 시대에 시작해서 끝나곤 가볍고 사소한 쾌락이 아니라 영혼을 만족시키는 웰빙의 상태로서 꾸준하고 지속적인 만족감을 주는 것과 관련이 있습니다. 비록 우리는 유한한 존재이지만 우리의 갈망과 욕망은 무한하기 때문에 유한한 어떤 것으로부터 영혼의 갈망을 충족시키려는 모든 시도는 실패할 것입니다. 따라서 무한한 갈망을 소유한 우리 영혼의 만족은 바로 영혼의 근원이신 하나님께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께 궁극의 행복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은총이 궁극의 행복인 하나님께로 우리를 인도합니다.
본문을 기독교 현실주의에서는 제시한 의무라는 관점에서 보기보다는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그리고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속에서 있는 나와 이웃과의 관계라는 관계론적으로 팔복을 살펴봐야 할 것입니다. 이러한 관점으로 산상수훈을 들여다보면 이 말씀들이 단순히 도덕적인 규범이라기보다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부어주시는 은총을 의미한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는 사람들의 행복에 대한 이야기임을 알게 됩니다. 팔복의 말씀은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 안에서 궁극의 행복을 누리는 그리스도인의 신앙 여정이며, 그리스도인은 누구인가, 그리고 그들의 사명은 무엇인가를 알려주는 말씀입니다. 팔복의 말씀은 소수의 영적 엘리트만을 위한 것이 아니고 그리스도를 따르는 모든 사람들을 위한 말씀입니다. 첫 여섯 개의 복은 그리스도인의 성품을 말합니다. 심령의 가난, 애통함, 온유, 의, 자비, 그리고 마음의 정결은 그리스도를 닮은 하나님의 자녀들의 성품입니다. 이 말씀들은 성령의 열매들과도 연결됩니다. 그리스도인들의 성품은 무엇을 위해 존재합니까? 이 성품들은 하나님과 인간을 향한 올바른 기질입니다. 하나님께서 은총을 통해 우리에게 심어주심이 이 기질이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실천하게 돕습니다. 또한 이 여섯 가지 덕은 바로 팔복 중 일곱 번째 복에 있는 사명을 감당하게 하기 위해 주어진 것입니다. 그러면 모든 그리스도인들의 사명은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는 모든 그리스도인에게 사명을 감당할 것을 요구하고 계십니다. 우리 모두의 궁극의 사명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화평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성품의 열매는 화평입니다. 출애굽기에 보면 모세가 시내산에서 하나님으로부터 계명을 받고 이스라엘 백성에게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그때 모세의 귀환을 임대하며 기다리지 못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금으로 된 송아지를 만들어 그 우상에게 절하고 경배하는 죄악을 저질렀습니다. 이스라엘의 죄악을 보시고 하나님은 진노하셨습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삼십이 장 구 절로 십 절에 내가 이 백성을 보니 목이 뻣뻣한 백성이로다. 그런즉 내가 하는 대로 두라. 내가 그들에게 진노하여 그들을 진멸하고 너를 큰 나라가 되게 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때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 하나님께 중보기도 드렸습니다.
삼십이 장 삼십이 절, 이제 그들의 죄를 사하시옵소서. 그렇지 아니하면 원하건대 주께서 기록하신 책에서 내 이름을 지워버려 주옵소서. 이 중보기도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멸망시키지 않으셨습니다. 소돔과 고모라의 멸망 이야기를 기억해 봅시다. 그때에도 아브라함은 조카 롯을 위하여 하나님 앞에 중보의 기도를 드립니다. 그래서 성경은 아브라함을 보아서 롯, 조카 롯을 구원했다고 증언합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우리의 주님이신 예수님은 화평으로 이끄시는 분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를 통하여 우리와 하나님의 사이를 화평하게 하셨습니다. 아담이 죄의 사슬을 이 세상에 들어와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단절을 가져왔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성자 하나님이신 말씀께서 이 땅에 오셔서 예수 그리스도가 되어 우리를 위해 삶을 사시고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를 지셨으며 부활하셨습니다. 이 모든 사역을 통해서 하나님과 우리의 사이에 화평의 다리를 놓으셨습니다. 모든 것을 값없이 주시는 선물이 사역을 통해 사람과 사람 사이를 갈라놓는 적대감의 장벽을 무너뜨렸습니다. 화평을 하나님께서는 아무 값없이 우리에게 주셨지만 하나님께서는 엄청난 값을 치르셨습니다. 바로 우리를 위해 단 하나뿐인 하나님의 독생자를 내어 주신 것입니다. 그것도 우리에게 값을 받지 않고 선물로 주셨습니다. 또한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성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여 자신의 모든 것을 아무 값없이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러면 감리교인의 사명은 무엇일까요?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이 화평의 사역을 감당할 것을 부탁하셨습니다. 이것은 모든 그리스도인들의 사명입니다. 웨슬리와 초기 감리교도들은 이 사명을 그들의 시대에 맞게 풀어서 감당했습니다. 초기 메소디스트 운동의 연회록에 감리교인들을 위한 사명 선언문이 있습니다. 웨슬리는 연회에 모인 메소디스트 운동의 지도자들에게 메소디스트를 향한 하나님의 뜻과 계획에 관해 질문했습니다. 메소디스트라고 불리는 설교자들을 세우신 하나님의 의도가 무엇이라고 믿는 것이 합리적입니까? 그러면 그것에 모인 사람들은 국가, 특별히 교회를 개혁하기 위해서 그리고 온 땅에 성서적 성결을 전파하기 위해서입니다고 대답했습니다. 초기 메소디스트 운동의 참여자들은 성서적 성결의 전파를 통해 개인과 사회의 변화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부르셨다는 확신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성서적 성결이란 다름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위해서 온 인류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사명의 핵심은 하나님의 거룩한 사랑의 근거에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모든 피조물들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자면 우리의 사명은 세상의 변혁을 위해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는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를 만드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걸어가셨던 그 길을 걸어가는 것입니다. 그 핵심에 하나님을 향한 신실한 믿음에서 출발하는 사랑의 실천이 있습니다. 은총에 힘입어 신실한 믿음과 거룩한 사랑으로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우리를 향해 큰 계획을 가지시고 계시는 하나님, 세상을 향해 화평케 하라는 사명을 주신 하나님의 뜻에 따라 그리스도인으로서, 특별히 감리교인으로서 경건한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말로만 생각으로만이 아니라 삶의 자리에서 실천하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지금은 끝까지 우리를 당신의 백성으로 삼아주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언제나 우리에게 소망을 품어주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염려와 두려움 속에서 벗어나 생명의 길을 걷게 하시는 성령님의 동행하심의 은총이 주님을 따라 주님의 백성답게 살기를 다짐하며 세상으로 나가는 모든 성도들의 머리 위에, 그들의 삶의 자리 위에, 그들의 자녀들 위에, 특별히 코로나십구로 인해 고통받고 있는 이들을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